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CS루이스의 순례자의 귀향을 소개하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5권 거대한 협곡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5권의 글을 시작하기 전 실낙원을 쓴 밀턴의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거대한 협곡이 왜 생겨났는지 모르고 그러면서도 가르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자신을 모르고 하나님은 더 모르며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인간은 어떻게 타락했는지 모르는 그들이 무엇인들 제대로 가르칠 수 있겠는가? 밀턴. 거대한 협곡 이쪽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고 거대한 협곡 저쪽은 하늘나라를 상징합니다. CS루이스는 거대한 협곡이 왜 생겼는지, 왜 그곳을 넘어가기가 그렇게 어려운지를 에덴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존은 양심을 상징하는 미덕과 다시 만납니다. 미덕은 험한 벼랑이 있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거기를 건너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생존 확률이 100분의 1만 되어도 시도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더커크, 즉 전통교회는 말합니다. 그 벼랑은 하나님의 힘으로만 건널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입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험난한 길이 아니었고 원래는 아주 좋은 길이었다. 온 세계를 잇는 좋은 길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에덴 동산의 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더커크가 에덴 동산 이야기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이 땅에는 지주님이 낮에 자녀들과 함께 내려와 일하시다 목이 마를 때 드실 요량으로 심어두신 과일나무가 가득했어요. 아주 좋은 과일이었고 산 위에는 훨씬 많다고 해요. 하지만 향이 너무 강해서 산에서 난 이들만 먹어야 했어요. 그들만 제대로 소화시킬 수 있는 음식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이제 사람들이 살게 되었기 때문에 지주님은 그들이 그것을 먹고 상하게 될까봐 걱정하셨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무들을 다 파내어 이 땅을 사막으로 만들 수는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젊은 부부에게 솔직히 말하는 게 낫겠다고 마음먹고 농장 한복판에 자라는 커다란 산사과 나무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더 잘 됐어. 저들이 분별력을 배워야 한다면 처음부터 배우는 것이 나을 거야. 농장에서 산사과를 다 치워도 언젠가는 다른 곳에서 보게 될 테니까. 지주님은 그들에게 모든 상황을 설명할 수 있는 만큼 다 설명하셨죠. 사과는 절대 먹으면 안 된다고 경고하신 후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한동안 젊은 부부는 아주 잘 처신했어요. 아내가 누군가를 새로 사귀지 않았다면 그렇게 쭉 이어졌을지도 몰라요. 이 새로운 인물도 땅을 가진 지주였어요. 산에서 태어났고 지주님의 자녀 중 하나였으니까요. 하지만 아버지와 다투고 나서 독립해 나갔어요. 그는 다른 지역에서 상당한 토지를 확보했는데 그의 영토가 이 땅과 다 있어요. 그자는 땅 욕심이 끝이 없어 늘 이 지역도 차지하고 싶어 했고 어느 정도는 뜻을 이루었어요. 맘몬씨는 시대정신의 소작인이고 시대정신은 원수에게서 바로 봉토를 받은 소작 관리인이에요. 존이 말했다. 똑똑한 이들이 자기들에게도 지주가 있다는 말을 들으면 깜짝 놀라겠군요. 그들은 할머니가 말씀하신 원수라는 작자도 지주 못지않게 미신이라고 생각할걸요. 마더 커크가 말했다. 하지만 사업은 원래 그렇게 운영되는 거예요. 힘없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주인인 거물들을 몰라요. 거물들도 힘없는 사람들이 그런 걸 알기를 바라지 않고요. 하던 이야기로 돌아가죠. 원수는 농부의 아내를 알게 되었어요. 그자가 그녀에게 어떻게 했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는 몰라도 얼마 후 그녀는 그자의 말에 넘어가 자기에게 근사한 산사과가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철석같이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결국 하나를 따서 먹었지요. 그 다음에는요. 남편들이 어떤지 아시잖아요. 농부는 아내의 말에 넘어가 아내와 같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가 손을 내밀어 과일을 따는 순간 지진이 일어났고 북쪽부터 남쪽까지 쭉 갈라져 버렸어요. 이렇게 해서 생긴 것이 벼랑 끝의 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넘어가기 어려운 거대한 협곡은 곧 아담과 하와의 죄로 생겼다는 설명입니다. 한번 사과를 맛본 부부는 그것을 먹고 싶은 열망이 너무 강해져서 먹어도 먹어도 족한 줄을 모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야생 사과나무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사과나무를 점점 더 많이 심었고 모든 과일에서 그 맛이 조금씩이라도 나게 하려고 온갖 나무에 산사과를 접붙였어요. 그들의 노력은 대성공을 거두어 이 땅의 모든 식물이 감염되었어요. 이 땅의 산사과 맛이 조금도 안 나는 과일이나 나무 뿌리는 거의 없어요.
그 협곡을 넘게 해주겠다는 교회의 이야기에 존이 거부하고 미덕도 거부합니다. 존은 의심이 많아서 거절하고 미덕은 자신이 자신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고 거절합니다. 누군가의 명령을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자아실현이 얼마나 악한 단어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내가 어디서부터 왔는지 모르기에 내가 나의 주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에게도 다른 주인은 있습니다. 그것을 모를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돈이 나를 이끌어갈까요? 자기가 돈을 이끌어갈까요? 즉, 내가 돈을 마음대로 할까요? 아니면 돈이 나를 마음대로 할까요? 대부분 돈이 그 사람을 이끌고 갑니다. 돈이 자기보다 세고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자신이 돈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주인이 있는데 사람들은 자기에게 주인이 있는지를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지배하는 맘몬, 즉 재물의 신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인간들을 천국과는 반대되는 길로 이끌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걷고 있다며 안심까지 시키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협곡을 건너가게 해주겠다는 교회의 제안을 거절한 존과 미덕은 양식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양식은 우리가 지금 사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양식은 세속 교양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자주 듣게 되는 말을 양식이 하고 있습니다. 사는 것은 이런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게 최선이라고 말하는데 자신의 논리에 담긴 허망함은 알지 못합니다. 양식 씨가 말했다. 주어진 상황에 만족하고 거기에 어울리는 장난감을 잘 가지고 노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거요. 마음이 부자면 왕도 부럽지 않은 법. 만족이요. 여러분, 만족이 가장 큰 재산이라오. 애정의 대상도 다른 소유물과 다를 게 없어요. 곁에 있는 동안에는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줄 만큼 사랑하되 그것이 없어지고 나면 삶이 피폐해질 정도로 과하게 사랑해선 안 돼요. 식사가 준비될 때까지 대화를 나눠봅시다. 좋은 대화는 인생의 큰 즐거움 아니겠소. 하지만 비판이나 강의나 집요한 토론은 대화로 안 칩니다. 교조주의자는 모든 대화를 망치는 골칫거리지요. 나는 게임, 사랑, 책, 음악, 도시와 샴페인이 좋아요. 그런데 협곡에는 뭐하러 가는 거요? 산에 올라가 봤자 다시 내려와야 하고 바다를 건너가 봤자 여관 주인이 차려내는 집에서 먹는 것보다 시원찮은 식사를 비싼 돈 주고 사 먹는 일밖에 더 있소? 행복의 비결은 어디서 멈춰야 할지 아는 데 있소. 자유로운 호기심을 적정선에서 진정시켜줄 적당한 여행은 아주 좋아요. 희귀품 몇 가지를 마음의 캐비넷에 놓고 돌아오면 지루한 날의 활력소가 되겠지요.
존이 말했다. 우리가 찾는 것은 경치가 아닙니다. 저는 서쪽의 섬을 찾고 있어요. 미적 체험을 원하는군요. 길어지는 그림자나 나뭇잎이 물드는 광경을 보면서 불멸의 갈망을 느껴보지 못한 사람이 어디 있겠소? 하지만 상상력도 욕구처럼 절제가 필요해요. 순간적인 쾌락에 어떤 희미한 풍미도 놓치지 않되 우리 자신은 어떤 의미에서 전혀 동요하지 않는 것, 그것이 진짜 기술입니다. 협곡을 건너가는 길을 아십니까? 미덕이 불쑥 물었다. 모르겠소이다. 연구해 본 적이 없어서요. 인간의 정당한 연구 주제는 인간이요. 협곡을 건너가는 길이 있다 한들 내가 뭐하러 그리로 가겠소? 여기서 힘들게 내려가 반대쪽으로 올라간다 합시다. 생고생을 해서 그리로 가보아도 발밑에는 여전히 같은 토양, 머리 위에는 같은 하늘이 있을 거요. 그 짓을 왜 하겠소? 야, 이 망할 놈 드러지. 저녁 식사 안 가져오느냐? 뼈가 다 박살이 나고 싶으냐? 양식은 쉽고 이성은 어렵소. 양식은 일관성에 매이지 않고 적당히 멈출 줄 알지요. 반면 이성은 어디로 가는지 모르면서도 추상적인 논리를 비굴하게 따른다오. 양식은 위안을 구하고 결국 발견하지만 진리를 추구하는 이성은 여전히 추구만 하고 있어. 그 여자, 이성은 미쳤어. 내 스승님으로부터 중용을 추구하는 법, 필멸의 존재로서 그에 걸맞게 생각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지. 미덕이 끼어들었다. 저도 어릴 때부터 아리스토텔레스를 배웠거든요. 그는 선에는 과도함이 없다고 말합니다. 올바른 방향으로는 아무리 멀리 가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양식 씨가 버럭 소리쳤다. 내가 졌소. 그만합시다. 젊은이, 철학은 우리의 교사가 되어야지 주인이 되어선 안 돼요. 미덕은 말을 계속했다. 필멸의 존재에 걸맞게 생각하라는 인용문 말인데요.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말을 인용하면서 필멸의 삶의 목적은 불멸성을 최대한 많이 덧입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쓸모없는 공부일수록 고상하다는 말도 했고요. 양식은 우아하게 말하고 교양 있게 말하는 것 같지만 그의 실제 삶은 모두 다른 사람들의 희생을 통해 지탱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러지에게 소리를 지르며 계속 식사를 재촉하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먹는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작가는 독자에게 당신의 철학, 당신의 세계관 역시 남의 것들로부터 만들어진 것이 아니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구운 고기는 맘몬 씨의 선물이었고 샴페인과 얼음은 하프웨이스 노인이 보낸 것이었다.
빵, 소금, 사과는 그 집을 건축해 처음 거주했던 에피쿠로스가 남기고 갔고, 최고급 백포도주는 원래 호라티우스의 것이었다. 적포도주와 대부분의 은식기는 몽테뉴의 것이었다. 양식 씨는 저녁 식사가 끝난 뒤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지주님이 내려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짤막한 라틴어 연설을 했다. 존이 말했다. 뭡니까 어르신? 지주를 믿으십니까? 양식 씨가 말했다. 다른 것과 똑같이 지주도 훌륭한 삶의 한 요소로서 나름의 기능이 있거든요. 얼굴이 벌겋게 된 양식 씨는 존을 뚫어져라 쳐다보며 이 말을 되풀이했다. 한 요소로서, 한 요소로서. 청소와 식사 준비와 여러 집안일을 도맡았던 드러지가 길을 떠난다고 하자 양식 씨는 자기가 품위 있는 평범한 삶을 살지 못하고 천한 일을 하며 시간을 보내게 됐다고 불평합니다. 그리고는 결국 자기의 모토는 자기 뜻대로 하라는 것이라며 불관용을 제외한 모든 것을 관용하기를 바란다고 말합니다. 자기의 뜻대로 사는 행복을 이야기하고 절대적인 진리는 없으며 가치는 상대적이니 상대를 존중해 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악에 대해서도 관용하고 포용하는 태도를 지닙니다. 양식 씨의 이야기는 이 시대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종교나 신 역시 삶의 한 요소로 나름의 기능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까지 닮았습니다. 아는 것이 힘입니까? 그런데 모르는 것을 아는 것도 지혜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인간은 알고 있는 대로 살지 않습니다. 탐욕으로 삽니다. 성경을 많이 배우고 깨달아도 삶은 따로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성경은 배우기 위해, 공부하기 위해 읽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순종하기 위해, 따라가기 위해 읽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경을 많이 알아도 마음속으로는 세상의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죄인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고전을 보고 또 보면 성경을 읽고 싶은 마음이 강력해집니다. 성경만큼 통렬하게 자아를 찌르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 찌름은 아프기도 하지만 하늘에 마음을 두었다면 달콤한 아픔이기도 합니다. 새해에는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서 말씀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